노르웨이는 유럽 국가 중에서도 가장 독립이 늦었습니다. 스웨덴의 지배를 받다가 천구백오 년에야 비로소 독립할 수 있었습니다. 강대국들 사이를 비집고 태어난 가난한 신생국은 국민들을 응집할 수 있는 영웅이 필요했습니다. 일제치하 조선의 손기정처럼 말입니다. 노르웨이는 운이 좋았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을 자랑하던 영국 탐험대와 맞짱 떠서 보기 좋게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든 위대한 탐험가가 나타났으니까요. 그의 이름은 로알 아문센, 인류 최초로 북극점과 남극점을 동시에 정복한 사나이였습니다. 최근 아문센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 아문센이 온라인으로 개봉했습니다. 탐험가로서의 인생뿐만 아니라 사생활 등을 다루고 있어서 꽤나 흥미롭습니다. 영화에 의하면 아문센의 탐험가 기질을 깨운 장본인은 선원인 아버지였습니다. 아문센은 어렸을 때 존 프랭클린이 쓴 북서항로 탐험기를 읽고 극지 탐험가가 될 꿈을 가졌습니다. 노르웨이 탐험가 프리티오프 난센이 그린란드를 횡단하고 돌아와서 영웅으로 추앙받는 것을 보고 강력한 자극을 받았습니다. 사형제 중 막내였던 아문센은 두 살 위의 형인 레오와 죽이 잘 맞았습니다. 레오도 원래 탐험가가 되려 했으나 동생에 비해 탐험가 자질이 부족하다는 걸 깨닫고 난 후에는 동생을 후원하고 재정을 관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아문센이 탐험가로 성공한 이유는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했고 뛰어난 조력자가 옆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북극점 정복을 준비 중이던 아문센에게 갑자기 날벼락이 떨어졌습니다. 미국의 피어리가 북극점을 정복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극지 탐험의 세계에서 이 등은 기억되지 않습니다. 아문센은 재빨리 정신을 수습하고 남극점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후원자에게 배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아문센은 후원자와 국왕에겐 북극점에 간다고 속인 후에 남극점을 향해 출발합니다. 아문센이 서두른 이유는 영국 탐험가 로버트 스콧 일행도 남극점 정복에 나섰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비슷한 시기에 남극에 도착해서 베이스 캠프를 차립니다.
아문센은 이누이트족의 지식을 탐험 준비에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바다 표범을 사냥해서 식량을 보충했고요. 식량 소비가 적고 추위에 강한 개로 썰매를 끌었습니다. 이누이트족이 입는 순록 가죽 옷을 입어서 추위를 막았으며 다른 활동 없이 오직 남극점 정복에만 전념했습니다. 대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장비도 개조했죠. 반면 스콧은 오만한 데다 무식하기까지 했습니다. 썰매를 끌 동물로 먹이를 많이 먹고 추위에 약한 조랑말을 선택했죠. 덕분에 짐의 부피가 커진 데다 조랑말이 중도에 일찍 죽는 바람에 대원들이 썰매를 끌어야 했습니다. 죽은 조랑말 고기로 영양을 보충하자는 대원의 의견도 묵살했습니다. 방한 능력이 떨어지는 모직 재질의 옷을 입어서 추위에 그대로 노출됐죠. 탐험 과정의 생태계 조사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할애하느라 대원들의 피로가 누적되었습니다. 결국 스콧 일행은 기아와 피로에 지쳐서 아문센보다 한 달이나 늦게 남극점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스콧은 다시 멍청한 짓을 저지르는데요. 아문센이 스콧 일행을 위해 남겨둔 물자들을 수치스럽다고 손을 대지 않아서 탐험대를 사지로 몰아넣은 겁니다. 아문센은 정정당당하게 남극점 정복 경쟁에서 승리했지만 비겁한 영국인들은 아문센의 공적을 깎아내리기에 바빴습니다. 탐험 과정에서 개를 잡아먹었다고 아문센을 야만적이라고 비난했고요. 아문센의 남극점 정복 사진을 브리태니카 백과사전에 고의로 누락시키고 기록 분량도 축소했습니다. 반면 탐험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죽은 스콧을 영웅으로 치켜세웠습니다. 학교에서는 남극점을 정복한 사람이 스콧이라고 가르칠 정도였죠. 이 사실이 전 세계에 알려지자 영국은 각국의 거센 비난에 직면했고 결국 과오를 인정하고 해당 사항을 수정해야 했습니다. 아문센은 남극점 정복 십오 년 만에 비행선으로 북극점에 도달합니다. 훗날 조사 결과 피어리의 북극점 정복 주장이 거짓으로 밝혀지면서 아문센은 남극점과 북극점을 동시에 정복한 최초의 인간이 되었습니다. 위대한 탐험가로서 아문센은 평생 죽음을 삶의 동반자로 삼았습니다. 그는 최후마저 탐험가다웠죠. 옛 동료였던 노빌레가 북극 횡단비행 도중 실종되자 아문센은 비행기를 몰고 북극으로 향했습니다. 철저한 준비 후에야 탐험에 나서는 평소와는 전혀 다른 행동이었습니다. 아문센은 불행히도 그 비행을 끝으로 실종되고 맙니다. 구조대는 그의 비행기 잔해만 발견합니다.
영화는 재정 파탄과 내연녀와의 이별 통보로 궁지에 몰린 아문센이 스스로 죽음을 향해 떠나지 않았나라는 느낌을 전합니다. 아문센의 평소 준비성을 감안한다면 가장 합리적인 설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세계 최초의 양극점 탐험가로 국민들에게 희망과 비전을 제시하여 영웅이 되었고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북극에 묻혔으니 후회 없는 행복한 삶을 살다 갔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문센은 아무리 힘들어도 철저하게 준비하고 도전을 해야만 후회 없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